이렇게 하고 옆에 왔다리 갔다리 걸어 다녔던 기억이 나. 그건 난 생생히 기억을 하는데, 음, 어? 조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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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모닝. 귀신은 거꾸로 얘기하는데 알아듣는 게 이상한 거야? 어, 아이쿠 무셔라. 근데 약간 왜 이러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없어지는 걸 보면 그냥, 음, 모든 리액션에 박수가 들어가? 그래? 내가? <laughs> 그랬구나. <laughs> 너무 좋은가 보다. 어, 순댓국밥이는 한 명의 목소리가 아니야. 여러 명이 쑥덕거렸어? 순댓국밥아 청소를 좀 해볼까? 어, 아, 너무 웃기다. 존예 좋아해, 닦아줘라. 어? 순댓국밥이는 언제 가위에 눌렸어? 어. 귀신들은, 내가 귀신을 믿진 않지만, 귀신들은 좀 더러운 데를 좋아한대. 약간 좀 더럽고, <laughs> 약간 어둡고, 습하고, 어, 세균들이 좋아하는 데 있잖아. <laughs> 청소를 해볼까? 어, 음. 옛날 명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깨끗한 공간이 신성한 공간. <laughs> 어. 그러니까 신이 싫어하는 공간은 귀신들이 모인다. <laughs> 이런 말씀이 있죠. 신은 깨끗한 곳에서, 어, 나타나고 더러운 곳엔 귀신이 나타난다. 이런, 어, 내려져 내려오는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어. 피곤할 때 한 번씩 놀려? 그러면 이불 빨래를 좀 해볼까? <laughs> 우리 순댓국밥이. 어. 어? 고어는 없는데요. 그런 고어 없다고? <laughs> 이거 어떤 책에서 읽었어. 깨끗한 공간은 신성한 공간. 나머지는 내가 다 지어낸 <laughs> 거예요. 근데 그거야. 애들이 뭐 흉가 체험 같은 거 하잖아. 귀신이 그런데 많이 나온다며. 흉가라는 게 뭐야? 버려진 집. 뭔가 약간 더러운 먼지 쌓인 이런 데 아니야? 그런데 귀신이 많이 나타난다며. 귀신을 쫓고 싶으세요? 청소, 화장실 청소, 대청소, 안 쓰는 물건 버려버리고. <laughs> 어, 어, 캐서린이 그럴 땐 공기청정기를 돌려보라면서. 응? 아니, 내가 그냥 추리를 한 거지. 애들이 흉가 체험 가면 귀신이 많대잖아. 흉가는 뭐가 많아? 먼지, 쓰레기, 이런 게 <laughs> 많잖아. 음, 나도 무교인데, 이렇게 가해 눌린다고 하니까는, 어, 깨끗한 이불에, 깨끗한 침대에서, 먼지가 없는 공간에서 잔다면, 음, 음. 어, 까망 오빠는 무교인데, 유물론주의야? 유물론주의가 뭘까? 어. 음. 나 근데 과학자들이 그러잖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이 가상현실이다. <laughs> 이런 말씀이 있잖아. 근데 내가 어저께 자면서 생각한 건데, 과연 내가, 어, 내가 어저께 자, 자면서 떠오른 생각이거든? 어제 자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나는 과연 그렇다면 사람인가? 난 인간인가? 이런, <laughs> 이런 질문이 갑자기 드는 거야. 근데 갑자기 뭔가, 나는 사람인가? 이런 질문을 나 자신에게 하는 순간 뭔가 소름이 쫙 돋는 거야. 나 사람 아닌가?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어? 그런 질문을 나한테 하는데 갑자기 소름이, 소름이 끼치더라? 왜 그런 거야? 나 사람이 아닌가? 아, 어? 공기청정기 틀어놓으면은 가위를 안 눌리냐고? 공기청정기가 뭐야? 공기를 깨끗하게 한다. 공기청정기 트는 집 그렇게 깨끗한 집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집부터 청소를 하시고 공기청정기 틀어야지 귀신이 안 <laughs> 나오겠지. 어? 흉가에 공기청정기 틀면 귀신 다 도망가냐고? 흉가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인테리어 싹 한 다음에 공기청정기를 어, 틀어야겠지. 어, 어. 어, 조니는 귀신한테 말을 걸었어? 리닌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청소는 인공지능 엘지 로봇 청소기를 <laughs> 캐서린이가 추천한대. 순댓국밥이 눌리면 말 자체가 안 나와? 까마 오빠 키키. 생각하면 존재하는 거라고? 한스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캐서린은 변호사래. 모델 겸 변호사.
낭만양아치 오빠가 한 스푼 집방나님 반가워요. 음, 불완전한 감각에 들어서면 인간은 익숙치 않은 감각을 공포로 받아들입니다. 이때 잠에서 완전히 깨지 않는 상태라 뇌는 무서움을 청각이나 시각 감각으로 표출하게 되고 그것을 귀신으로 느끼고 가위를 눌렸다. 이렇게 눌리게 된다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우리 낭만양아치 학자님께서, 박사님께서. <laughs> 사람이 아니면 뭐냐고? 모르겠어. 갑자기 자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무슨 생각을 하다 그 생, 그런 질문이 나한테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사람인가? 나는 인간인가? 이런 질문을 어떻게 자다가 했는데. <laughs> 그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습니까? 그러거나 말거나 열심히 살아야죠. 음, 음, 엘지 로봇 청소기가 좋대. 어. 어, 한스푼님의 좋아요, 따크 좋아요. 도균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도균티님 안녕하세요. 네. 해설인 잠을 못 잘 때 가위가 눌려. 어이쿠 저런. 음. 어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르르 들어와 주셨네요. 어우, 정말 너무 인기 많다. 그치? <laughs> 감사합니다. 음. 어, 낭만양아치 박사님께서 가위는 수면과 반수면의 경계입니다. 어, 그쵸. 어. 우리 지혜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냐고? 어, 나 오늘 좀 두려운 <laughs> 날이야. 오늘 좀 내가 좀 오늘을 잘 극복해야 돼. 오늘. 어, 오늘 좀, 음, 박자를 배우러 가는데 <laughs> 박자를 어, 내가 잘 배울 수 있을까 하면서 아, 잘 배울 수 있겠지? 그러면서 막 네, 새로운 선생님한테 박자를 <laughs> 배우는데 새로운 춤과 새로운 박자를 배우러 가는데 아주 긴장 타고 있어 지금 아주. 음. 아유, 열심히 해야지. 긴장을 타거나 말거나 열심히 해야지. 음. 음? 변호사? 법 관련 질문해도 돼. 근데 쟨 싱가포르 피플이야. 싱가포르 법은 한국 법이랑 다르지 않을까? 순댓국밥이 지혜님 방 신청, 시청자 진짜 많아? <laughs> 기본이지 뭐. <laughs> 어, 좌, 지혜야. 힘들면 오빠 어깨에 기대? 치아라. <laughs> 어, 나는 혼자 우뚝 서리라. 어, 괜찮아. <laughs> 마음만으로 고맙다. 캐서린 싱가포르 피플이야. 한국말 오 년 배웠대. 그럼 싱가포르 변호사겠지? 음, 음. 어, 저는 아니야. 나는 경침으로 혼자 알아서 풀 수가 있어. <laughs> 어, 싱가포르 피플이래. 어, 어, 오 개국, 사, 사 개국어 한다 그랬어. 캐나다 말, 미국말, 한국말, 싱가포르 말, 아, 중국말도 할걸? 음. 어, 싱가포르 접수했어요. 싱가포르에서도 듣고 있고, 어제 캐나다, 싱가포르, 미국. 오늘은, 어, 저기, 또리둥이 오빠는 대만에서 듣고 계시다고 하네요. 어, 마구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세계적인 스타? 응, 코앞이에요, 코앞. <laughs> 금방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웃겨. 어, 엄청나다, 그치? 어? 제 언어 천재지. <laughs> 어, 글로벌 방송이지. <laughs> 아, 웃겨라. 글로벌이지, 글로벌. 어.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응? 쟤 전보다 방송 더 인기 많아졌어? 아니야, 늘 이런 식이라니까? 잔? 전보다 더 인기 많아진 게 아니라, 늘 인기가 <laughs> 많아. 늘 인기가 많단다. 잔. 자, 따라해보세요. 윤지의 방송은 늘 인기가 많다. <laughs> 어, 모든 분야의 잡식 방송. 음, 모든 인종이 즐겨 듣는, 어, 윤지의 방송에 오신 것을 너무 환영드리고, 정규 방송 새벽 다섯 시, 어, 팬 좀 눌러주시고요. 괜찮으니깐요. <laughs> 어, 어, 늘 허세가 있어? 허세는 기본이지. <laughs> 어, 음, 지금 반반이야. 지금 일어나신 분들, 어, 주무시러 오신 분들도 있어요. 가끔, <laughs> 가끔 주무시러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답니다. 음, 인기 많은 거 인정이래. 캐서린이가 <laughs> 고마워. 캐서린이가 진짜 그거지. Famous people인데. 자신감이 너무 보기 좋아. 아, 오늘 어, 그 책을 추천해야겠네요. 어, 자신감 있는 제 모습이 너무 본받고 싶으시다고요? 저 국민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책을 읽었답니다. 자신 있게 살아라. 이거 절판이니까 도서관 가서 빌려 읽으셔야 되는데요. <laughs> 오늘의 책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신 있게 살아라. 음, 작가 어디 가냐? 앤드류 매튜스. 음. 낮이나 밤에 하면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아? 고마워. 내가 여유가 생기면 이 주 뒤부터는 낮이나 밤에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너무 바쁘고. 어, 자신감 기본이지. 어, 어, 들으시면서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낭만양아치 오빠. 오늘 되게 차분하게 방송하고 있는데요. 노래도 되게 차분하고. <laughs> 어, 국민학교. 국민학교 세대예요. 또리둥이 오빠. 저 빠른 팔사여가지고요. 국민학교 졸업했어요. <laughs> 음, 어, I인데? N. N 할 때 I. 앤드류 매튜스. 매튜스. 자신있게 살아라. 음. <laughs> 어? 자신감 주제로 유도한 게 너무 천재 같아. 까마 오빠? 굿타이밍이야. <laughs> 어, 좌안. 어, 졸려서 자러 간다고? 그래, 잘 자요. 좌안, 잘 자요. <laughs> 와줘서 고맙고. 어, 지혜 언니는 예전에 그냥 오백 명 기본으로 찍던 사람이라, 어, <laughs> 이런 말 하니까 자꾸 다 나가네. <laughs> 너무 웃기다. 어, 삼십 명 이상 찍을 것 같아. <laughs> 음. 아, 근데 캐서린 입장에서는, 캐서린이 약간 중국 플랫폼에서 그 방송하면 사람 엄청 많잖아. 음. 중국 플랫, 중국 방송들은 막 기본 막, 어? 몇천 명씩 본다 그러던데. 음. 국민학교면 탐구생활, 슬기로운 생활 세대냐고? 응, 맞아, 낭만양아치 오빠. 맞아, 맞아. 어, 어? <laughs> 너무 웃긴다. 어. 익숙해요. 사람들 많이 들어오는 거 익숙합니다. <laughs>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는 것도 익숙해요. <laughs> 어, 원래 청취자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음, 캐서린 미국에서 방송한대. 어, 한국에선 피아노 방송한대. 싱가포르 팬부터 확보해보자고? 싱가포르에 가서, 어, 코로나가 풀리면 버스킹을 할 예정이에요. <laughs> 근데 싱가포르 버스킹 되나? 캐서린, 싱가포르 버스킹 돼? 음.
어, 캐서린은 일만 명이 그냥 기본으로 들어와? 음, 그럴 것 같다. 캐서린이야. 어. <laughs> 음. 미국 방송에서 일만 명 들어오는 거야? 어, 멋지다, 얘. 음. 어, 버스킹 할 거예요. 낭만양아치 오빠 저 댄서잖아요. 노래는 지금 아직 연습 시작 안 했는데 <laughs> 춤은 연습 시작했거든요. 어, 세계적인 스타 버스킹은 기본이죠. 찾아가는 버스킹. <laughs> 어, 지혜도 누적 일만 명이야? <laughs> 아, 웃겨라. <laughs> 어, 아, 웃겨. 아, 오늘 지금 시간이 됐으니깐요. 책을 추천할 시간이 됐네요. 어, 이거, 이거를 읽어주고 싶어요. 내가 지금 그런 상황이라. 오늘, 어, 자신있게 살아라. 이 책의 십팔 페이지를 읽어드릴게요. 언니 음악 하냐고? 아니? <laughs> 이제, 이제 하려고. <laughs> 캐서린, 어, 이제 언젠가는 할 건데, 어, 나는 퍼포먼스, 피피에이피 아저씨 알지? 캐서린이야. 피피에이피 아저씨 같은 퍼포먼스 <laughs> 가수가 될 거야. <laughs> 뭔지 알겠지? 어, 그런 세계적인 가수가 될 거야. 음, 아기상어 같은. <laughs> 뭔지 알겠지? 그런 거 노리고 있잖아. 어. 어, 쟤 할 거 많지. <laughs> 싱가포르는 버스킹이 가능한 나라야? 내가 못 본 거 같아, 싱가포르에서 버스킹 한 사람. 어. 오늘 십팔 페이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는 늘 저항을 받는다. 음, 우리한테 붙어있는 무의식의 프로그램, 즉 패턴을 바꾸는 일은 쉽지 않지만 바꾸자고 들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어디에 있든지 당신이 원하는 곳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바꾸려고 결심하면 반드시 저항을 만나게 마련. 진정 무엇인가 해보려 할 때면 언제나 도전을 받는 법. 음, 그러니까 어쨌든 끝까지 하면은 나의 패턴이 바뀐다는 소리야. 어, 도전하시란 소리야. 어, 음. 싱가포르에서 버스킹이 없어? 버스킹 자체가 없어? <laughs> 사주풀이냐고? 아니 그냥 내가 지금 아무데나 펼쳤는데 이게 좀 뭔가 와닿는, 와닿다, 와닿는다 오늘. 변화는 항상 저항을 받는다. 음. 음? 버스킹이 있어도 무관심해? 그래? <laughs> 하필 십팔 페이지에 이런 좋은 글이 있냐고. <laughs> 그냥 열었는데 이게 <laughs> 열렸어.
킹받는 문구야? 어, 뭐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면 갑자기, 어? 갑자기 막 치킨 먹자 그러고 그러잖아, 가족이. 그런 걸 말씀하시는 그런 페이지인데, 어, 나도 뭔가 약간 박자를, 박자의 신이 되려고 하니까는, 어? 뭔가 약간 어, 저항을 받고 있는데, 오늘 내가 꼭 가가지고 열심히 배워오겠어. 어. 중국 상해에서 버스킹을 하는 건 어떠냐고? 그래, 언젠간 거기도 가자. 어디든 가자. 어, <laughs> 어. 어, 부자 되는 방법 되고, 알고 싶지. 부자 되는 방법 써있다. 어, 부자가 되는 법. 오십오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 볼까요? 음. 아, 여기 말고. 아니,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 음. 육십일 페이지에 <laughs> 김서수 안녕. 어, 중국 상해에 친구들이 많아? 음, 그렇구나. 음. 상해가 상하이야? 음, 부자 되는 법 복권 주식이야? 음. 아, 중국 상하이로는 아직 그쪽으로 머리도 두면 안 되는 상황이야? 음. 음. 근데 난 솔직히 말하면, 어, 그냥 한국에서 세계적인 스타가 되고 싶어. 어, 굳이, 어, 어차피 한국은